<laughs> 재밌는 사람, 재밌는 사람, 재밌는 사람. 진보는 멸종이군. 하하, 하하하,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하하.
우리가 그리웠나?
에이.
우리가 그리웠나?
안녕.
안녕.
그리웠다.
안녕.
아, 우리가 너무 착해서 팀보 와버렸다.
그리웠다. 고맙다.
와버리기.
와버려버려?
빠데에서 팀보를 할 줄 알았지만 재밌는 사람이 없다.
아, 그런가?
팀보를 안 해, 애들이.
빠데에선 잘 안 하지.
우리는 맨날 했는데.
맞아, 우리 둘은 잘했.
고맙다.
어.
고맙다.
왔다!
어.
이제 나를 버스 태워주길 바란다.
버스라니? 너가 버스 기사냐?
좋아. 버스를 태우려면 디바가 아니라 하늘
현주가 버스기사 아니에요? 아, 맞다.
노일,
지연님.
네,
노일인가요?
나도 다 모았어, 막판에.
나 노일이요?
노일이요?
노일인가요?
노일이요?
아우, 저희, 아니?
이걸?
내가 힐러인데요?
힐 따윈 필요 없어.
노일이잖아?
힐팩
어, 뭐야, 그럼 나 안 할래.
그래?
그래?
달려, 달려. 오른쪽 해킹, 실패.
뽕은
날아라 고릴라. 왜? 뭐야?
잘 뒤져라, 고릴라.
알았다.
진짜 뒤졌네.
고릴라 사망.
진짜 뒤졌어.
진짜 사망.
<laughs>
어, 야, 트레 재웠어.
오, 70포인트. 나이스.
잡았어.
와, 멋있다.
잡아부렸어.
야.
잡아부렸다. 메르시도 잡아부렸다.
잘했다.
오, 겁나 잘해, 양조.
뭐야, 한조 목소리 겁나 멋있는데?
널 재우네?
아씨.
와, 엄청 재밌어, 목소리.
목소리가 재밌으면은 칭찬인가?
<laughs>
그런 거죠.
목소리가 재밌으면은.
목소리가 좋다는 거죠.
아, 너무 좋아.
한조 목소리 겁나 멋있는데?
멋있고 재밌어.
쩔어요.
어?
뭐더라고.
야, 뭐야 너. 어?
나?
어?
어우, 쟤 뭐야, 뭐야.
어?
한조 개쩔잖아.
한조 겁나 잘하는데?
어?
역킹슨.
뭐야 이거?
백킹.
한조님이 버스 기사라니까?
어? 내가?
그렇죠.
이걸?
이걸 갑조가?
접었다가 오랜만에 하는 건데.
반.
내가
<laughs> 정상새끼래, 내 상대면이.
야, 치명상 누구야? 한조니?
아!
가자!
내가 잠들어.
똥은 누구 주지?
아!
오케이. 개구리 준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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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자고 어서!
개구리 줄게. 개구리 줄게. 응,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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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야, 상태 한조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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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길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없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맥크리가 한둘이야?
어?
어, 한둘이야.
맥구리? 맥구리 어딨어?
아구리.
맥구리 컷!
네.
나이스.
자기야, 도망치지 마.
제발킹! 제발킹!
나 뽕원, 뽕원, 뽕원.
제발킹! 제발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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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자.
저 지금 발동작.
가자.
어씨.
오지 말래.
이 개가 놈의 새끼들, 내가 다 죽어 죽었어. 죽어라!
사이킹!
가자, 가자, 가자,
죽었다.
죽어라! 죽어라!
오, 오, 가쪼, 가쪼.
한조도 죽어라!
오, 가쪼.
뒤에 아나가 있구만. 내가 수면총을 봤다고. 여기 있네?
오, 가쪼야, 가쪼. 오, 심하잖아.
갔어야.
나이스.
어?
뭐야 이거? 뭐야?
응?
뭐야, 나 왜 죽었어?
잘랐다.
둠피스트.
뭐야?
둠피스트.
뭐야, 뭐야. 사기야.
이 자식 나를 노렸어. 이 깐나 쐐기.
자리.
손 푸는 거라서 잘 못합니다.
우리 자리 있나?
손 풀면 후루급입니다.
판다님 오실 자리 있나?
원자리.
오케이, 화이팅! 일로 와요.
남은 자리. 자리 남았잖아.
어, 두 자리 남았어.
알았다.
일 좀요.
근데 너무 아픈 거 알아?
아, 안 보여.
아니, 둠피스트 개너무 새끼 이거.
좀비 잘랐어.
우리 컷.
아우씨, 아, 렉 존나 먹네.
디바야.
디베킹.
왜?
디바는 한조의 좋은 먹잇감인데 힐 좀요.
나 피가 1이야.
힐러 없자요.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없어.
판 끝나고 판단님 그렇지?
왼쪽 A킹, 왼쪽 방 안에 A킹, 끝에.
뭐라고 뭐라고 잘 안 들려.
판 끝나고 판단님 오신다고.
한나님 오신다고? 오케이.
응. 판 끝나고.
일단 끝나고.
송하나?
오케이, 오케이.
한조야 팀할래?
님이 공 솜브라니 저랑 같이 가요.
잘못 들었나?
아!
좋아, 힐러를 찾자.
80.
한번 뛰어들고 올게.
EMP 온.
<laughs>
뒤에 힐이 필요한 한조가 있다.
안 보여.
아, 진짜.
여기 힐 필요해.
어, EMP, EMP.
좋아, 다 죽어!
알았어.
아, 씨발 진짜.
내가 다 죽였어. 내가 다 죽였어. 아닌가?
아닌데?
나 오박사 성대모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하나. 곧 다 죽일 거야, 내가.
안 좋아야.
내가 죽었네.
오박사
과연
안전야.
성대모사 한 번.
갈래 살짝 빗나갔네.
목소리 개꿀.
오박사
오박사.
성대모사 한 번. 빵.
안 성대모사.
오박사?
성대모사 해주세요.
씨발 맥크리 너 제삿날 넌 뒤졌다 진짜.
나 할 수 있어.
진짜.
뭐,
저으로.
아니, 그거 할.
오늘의 포켓몬은? 이건가?
어, 대박.
<laughs> 이거였나?
미친. 와, 대박.
오늘의 포켓몬은 피카츄예요. <laughs>
<laughs> 미친.
와, 대박. 와, 미친.
아.
와, 오박사다.
맞나 이거?
어, 미친 오박사야.
포켓몬 보면은 잘해줄 것 같아.
피카츄 잘 있나요?
주림만화의 힘을 보여주지. 아, 이거 아닌데.
뭐야.
하이머딩거.
나는 강해졌어. 죽여, 얼른.
하이머딩거 뭐였더라?
태준 아누비스.
힐팩 좀 먹자, 이 새끼야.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이거였나?
어디?
힐팩 좀 먹자, 이 새끼야.
뭐야, 나 혼자 있어.
야, 나는.
안 돼! 아, 안 돼! 아!
괜히 지훈이 죄송, 도망치.
좋아.
오늘 님의 제삿날이요.
빨리.
힐러는 또 죽었구만.
아, 거참 힐팩 좀 먹자.
한조는 힐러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고.
같이 가자.
오케이, 같이 가자.
아 씨발.
어디 있는데?
가운데 1킹, 크니백 1킹.
여기 있다. 우리 한조.
근데 나 먼저 갈 거야.
어, 먼저 가.
이 매정한 놈.
<laughs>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아,
한조.
어!
이용,
<laughs> 아!
이형.
이용, D9,
한조가 봐버렸다.
1,
한조가 봤어.
찍혀버렸다.
야!
아, 결국 봐버렸다.
뭔가 온다. 갔네.
1, 예.
아, 개웃기네. 아, 아니, 한조.
GMP 온이거든요?
지금 위 옥상에 위도 있거든,
아니야?
오!
옥상에.
안 돼.
<laughs> 개웃기네.
없는데?
아니야, 숨어있어, 뭐 왼쪽에, 왼쪽에.
여기 있어.
어.
위에 있네.
아!
나이, D9.
C9 했다.
어. 네? 떨어졌다.
아이고.
지탕
위층에 있다!
이, 다.
위층에 있다!
가자.
나는 쫄린다. 못하는 한조이기 때문에 쫄린다.
아니야, 아니야, 잘해요, 잘해.
아, 존나 아파. 아, 저 각도가 근데 어려워, 저거.
제가 잡을까요?
내가.
근데 너 머리 딸,
아, 근데 누가 힐해준다? 잡았어. 근데 누가 힐해준다?
응, 잘했죠.
옆에 메르시도 있나 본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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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둠피스 있다. 소리 들리지? 아.
들렸어. 들렸어요.
와, 저쪽 한쪽 불타.
디바
한쪽,
너무,
돌아요.
한쪽.
너무 아픈데? 어, 재웠어. 힐 밴이야.
훔쳤어.
아, 뭐야.
용의 눈으로 봐라.
에.
그거 왜 죽으셨어?
용의 눈으로 보세요.
안 보여.
왜 이게 죽어?
눈을 감고 보시면 보입니다.
안 보여.
아, 위도 개놈의 새끼. 한 발로 죽여버렸죠?
아, 진짜 모르겠어.
한종 오지네.
우리 안조, 저쪽 한조.
완전 차이 오지고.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아! 잠깐만, 둠피스 있다. 구석, 저기, 저기.
비.
한조 걸렸어.
한조 있다. 왼쪽 길에 한조 디바. 오면 다 죽을 것 같다. 어? 오면 다 죽을 것 같다.
에. 와, 노.
갓조, 갓조, 화이팅.
어이 씨발.
아! 아, 뭐야! 피일이야! 아! 한조 피일이야!
띠.
한 2 정도 남았겠는데, 이거?
아파.
6 남았네?
잘 죽어.
좋아, 2분이니까? 궁을 모으세요. 궁 다 썼지, 근데.
다 썼어요.
안 돼. 죽기 싫어요.
어허이.
아하이.
아씨, 또야? 아, 개놈 새끼 저거. 또 머리 털리려고. 일로와, 임마. 일로와, 임마.
핫. 두 방 맞췄어.
뭐해?
나는 머리를 노린다.
지금 위도우 앞돌 중이야. 한 방.
나는 머리를 노린다.
내가 잡아.
리로드.
나는 머리를 노린다.
어, 잠깐만.
어?
어.
아! <laughs>
오, 러브샷이야, 러브샷.
아, 머리 맞추긴 했는데.
오, 겁나 잘해.
아, 개놈의 새끼 저거.
나 궁 있는데?
오케이, 거기 너 궁 있어, 너 궁 있어.
아!
응.
뚝배기다.
맞아라.
나 없어, 나 없어.
난 있어.
궁을 준비하세요.
잘하지.
지금 쓰지 마, 지금 쓰지 마.
웅내라.
뒤로 빼, 뒤로 빼.
응, 이거 먹을게요.
마!
<laughs> 뭐야.
마!
뭐야 도대체.
잠깐만.
개발킹.
잠깐만.
나갔는데요, 지금.
저거 죽여, 저거 죽여! 둠식이!
디바, 디바, 디바. 잠깐,
뭐야.
왜요?
혼자가 그거 먹어.
나 눌렀는데 왜?
아, 쟤 딸피였는데. 아. 어?
음식물
아니,
안녕?
쓰레기.
눌렀는데 왜 죽냐고 내가.
둠이 또 온다, 야.
아,
어허!
우리 팀에 겁나 못 쓰네.
숨어, 숨어. 숨으란 말이야. 이 자식 나만 노려, 이 개놈 새끼. 어!
안 돼, 우리 한종.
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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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눈을 됐어, 됐어, 됐어.
용백킹.
이겨, 나이스야.
아, 맞고.
엎어, 엎어.
난 죽었어.
이봐.
이야.
애기 죽어.
서로 서로 안 하기만 했어.
걱정 마. 우리가 이길 일은 없어. 시간이 너무 없다.
아니, 이거,
뭐 드시는 게 또.
이빨 아까요, 이빨.
와, 위메 진짜 싫다.
나도 싫어.
아, 이 새끼들 뭐야? 시야 열어놨나? 날 어떻게 알지?
이 준비했어!
내가 있는 거 어떻게 안돼?
이 준비했어!
들어 봐라.
개피야, 개피. 이 개피.
나 솔직히, 아, 우리 팀 위메 겁나 못해.
아, 아,
솜브라가 킬 은이야.
아!
솜브라니까.
자, 마무리는 너희가 해.
잠깐만, 나 이거 조금 해줘.
뭐래.
뭐라는 거야?
나 바닥 있어, 오빠.
<laughs> 뭐라는
아, <laughs>
<laughs>
싫어, 싫어.
GG?
안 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꼭 떠나가라.
이걸,
내가 왔다.
오, 나이스!
아! 아!
알았어, 한조가.
도망가.
아, 근데 너무 많아, 씨.
안 돼.
너무 많아. 혼자 있네.
어?
어, 모기다. 즐거운 게임이었어. 아, 모기 자꾸 어디서 들어오는 거야, 이 새끼. 죽었나?
오예.
바꾸자.
이거 나랑 그건데? EMP랑 용 꿈틀인데?
와, 우와,
야.
우와. 잘했어. 요.
수고요.
겁나
쪼고리.
정말 수고했습니다. 전 이만.
<laughs> 겁나 웃겨, 진짜.
친구 걸어야지.
저희 빠이젠.
아, 모기. 아!
와, 친구 걸어야지.
아, 모기 아직, 아, 씨.
어딨어?
아, 솜브라 재밌다.